삼성혈은 제주인이라면 누구나 아는 제주의 발상지라 할 수 있습니다. 고대 왕국마다 시조 신화가 있듯이 탐라 천년왕국을 건설했던 제주에도 시조 신화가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삼성혈입니다. 삼신인 고씨, 양씨, 부씨가 삼성혈에서 나왔습니다. 제주 시조 신화는 땅속에서 나온 셈입니다. 신화를 더욱 믿음직하게 만든 것은 주변 풍광과 전해져 오는 이야기 때문입니다. 제주시 도심 한가운데 있는 삼성혈은 수령 오백 년에 가까운 금솔과 녹나무, 팽나무 숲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구멍은 한자 품자 모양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하나만 바다와 통하고 나머지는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눈과 비에도 그 구멍은 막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삼신인의 후손인 고씨, 양씨, 부씨가 매년 봄과 가을 두 차례 제사를 지내기에 이를 춘추대제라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도 탐라시조 추기, 추기대제를 봉향하겠습니다. 오늘 대제의 본관에는 후손 고명수, 아헌관의 후손
사배 축이야
조선 중종 이십일 년 천오백이십육 년 이수동 목사가 처음 삼성혈에 당과 비석을 세우고 주위에 홍문을 설치했습니다. 천육백구십구 년부터 유교식으로 춘추봉제를 지낸 이래 역대 목사들이 삼성혈 성역화 작업을 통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각티위 국구 대.
천칠백팔십오 년 정조 임금이 삼성사라는 현판을 친히 써서 내리면서 왕에 대한 예우로 제사를 지내라고 했기에 제사는 종묘, 성균관 공장의 석전과 동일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조선 중기 천오백 년대부터 관에서 본격적으로 제사를 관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 후기인 천칠백팔십오 년에는 왕명으로 제사를 확정했습니다. 이는 유교가 제주에 뿌리를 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탐라 시조왕에 대한 제사이므로 제관은 금관제복을 입습니다.
고량부 삼성 조상이 태어난 혈계를 갖다가 봉제하는 이런 기분에서 좋은 거죠.
석전대제는 큰 제사이므로 생식으로 제구를 올려서 제를 지냅니다.
삼신수출 탐라 성주고시.
추기대제는 그 탐라를 창시한 사물라 에, 그 신위가 모셔진 위패가 모셔진 삼성전에서 에, 매년 시월 십일 날 이분을 기리기 위해서 그 후손들이 지내는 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그 천오백이십육 년 중종 이십일 년 이수동 목사에 의해서 에, 혈단이 마련되고 제단이 마련돼서 한 후에 천육백구십구 년부터 춘추제가 시작된 이후 천칠백팔십오 년 정조임금이 삼성사라는 현판을 친히 써가지고 내리시면서 왕에 대한 예우로 제사를 지내려 하셨습니다. 제영 절차는 종묘, 성균관 공자묘의 석전과 대동소이하게 지내고 있으며 탕라 시조왕에 의한 제사이므로 제관은 금금 제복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종묘 대례나 석전 대제나 지금 큰 제는 전부 생식으로 해서 제부를 준비해서 올려가지고 제를 지내는 걸 지내고 있습니다.
혈단을 중심으로 삼성시조의 위패가 모셔진 사당인 삼성전, 삼성문, 제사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전사청, 서원이었던 숭부당이 있습니다. 삼성혈은 국가지정문화재 사적 백삼십사 호로 지정돼 보호받고 있습니다.